회사 다니는 힘들어서 휴직을 할까 이직을 할까 이렇게 생각할 때는 휴직계를 딱 내고 뭘 하는 게 제일 좋냐 하면 이 막노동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직책을 갖는 게 좋습니다. 놀지 말고 이런 거를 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. 예를 들면 학교 선생님인데 대우도 받고 월급도 괜찮았는데 내가 막 청소부를 해보니까 이게 훨씬 더 편해. 육체 노동하고 잠 잘하고 이게 더 편하다 이러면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꼭 청소부를 하라는 게 아니라 딴 걸 해도 할 수 있다는 얘기. 근데 이걸 해보니까 선생님 그래도 제일 쉬워. 그건 대우받고 여자 차별도 안 받고. 거기 있을 때는 그게 힘들었는데 밖에 와서 딴 일을 해보니까 그게 그건 뭐 쉽다. 이래 되면 복직을 했을 때 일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휴직이 낫냐 이직이 낫냐 이런 판단을 하려면 더 힘든 일을 딱 해보면 아, 이거 안 하고도 얼마든지 살 수 있겠구나 할 때는 이직을 하는 게 낫고, 딱 해보니까 아, 이거 정말 내가 무사한 일로 살았구나, 내가 직장 좋은 줄 몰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복직을 했어도 아주 기분 좋게 생활할 수가 있다.